오늘의 산모의 아, 점심 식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오른, 왼쪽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유기농 아, 황금향. 네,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제주도 천년 황금향이고 비타민 C가 아주 풍부합니다. 자, 이것은 아, 전에 만들어 놓았던 반찬, 칼슘이 풍부한 멸치입니다. 이것은 오곡밥, 그리고 이것은 수제 돈가스, 집에서 혼자 만들어 봤습니다. 이것은 비타민 K가 풍부한 깻잎 무침, 새콤달콤으로 무쳐보았습니다. 아, 이게 먹고 애기한테 수유할 때 아, 아주 모유에 아주 좋다고 하는 음식으로 아, 산부인과 원장님께서 추천받았어요. 너무 좋네요, 깻잎이. 자, 그리고 이것은 고등어 구이. 아, 튀김가루에 묻혀서 아, 바싹 구워봤습니다. 식감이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메인, 이것은 아, 노란 조기, 아, 조기 두부탕. 아, 조기를 아, 기름에 달달 볶아서 팔팔 끓는 물로 끓여서 두부를 넣고 이렇게 깊은 탕을 끓여보았습니다. 산모한테는 엄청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산모의 출산 후 산모의 점심 식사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돈가스가 맛있어요. 바삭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케찹에 찍어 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